안녕하세요. tvQ 어, 김포 밭에 나와 있습니다. 엊그제 이 콩순을 어, 떡잎에 한번 접고 약 한 이십 센티미터 자랐을 때 건 한 십 센티미터를 낫으로 베어내 버려요. 두 번을 지금 접어준 콩밭입니다. 흰콩, 메주콩이고요. 어, 메주보다도 저희는 어, 청국장, 청국장을 해 먹으려고 어, 지금 키우고 있습니다. 어, 이제부터는 콩순 접을 일은 없고, 어, 콩꽃이 피게 되면은 노린재 약을 어, 많이 쳐줘야 되겠죠. 노린재를 잡지 못하면은 어, 콩농사 망합니다. 콩순을 두 번을 어, 잘라, 잘라 버렸기 때문에 어, 밑둥이 엄청 튼실, 튼실합니다. 절대 쓰러지지 않고 이번 장마도 잘 견디리라고 봅니다.